더블럭스 리뷰를 위한 싱크 하나 둘 셋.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먹방을 찍을 건 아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캠핑 장비를 하나씩 소개해 볼까 싶어 가지고 음, 바로 이겁니다. 여기 텐트 안에 있는데요, 한번 가보시죠. 저기 보이는 저거 바로 여기 보이는 바로 매트입니다. 코베아 쓰리디 더블럭스입니다. 이게 지금 싱글이 있고 더블이 있거든요. 저는 더블을 샀습니다. 뭐 물론 이런 매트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은 이런 자갈밭에서는 진짜 쾌적하게 잘 수 있거든요. 지금은 아직 바람을 직접 넣지는 않았고 셀프 자충으로 해갖고 지금 넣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약간 텐션이 없죠. 그럴 때는 발 에어펌프라든지 손 에어펌프 혹은 자동 에어펌프로 주입해 주시면은 빵빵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발로 한번 넣어 볼게요. 빵빵하게. 노즐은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동 충전을 이용할 때는 이 두 개 다 사용을 하시고요. 자기가 좀 더 에어를 넣어 가지고 빵빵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 노즐을 닫으시고 이쪽에다가 노즐 커넥터를 끼워 가지고 이쪽에다가 다시 에어펌프를 연결해서 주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쉬워요. 그냥 노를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앞으로 탁 잡아당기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톡 잡아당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람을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근데 이게 이걸 이제 에어를 다 빼고 접어 가지고 오랫동안 보관을 하고 있다가 그때 펼쳐 가지고 자충을 하면 잘 자충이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여기 에어를 살짝 입으로 불어 가지고 조금 넣어 준 다음에 그렇게 해야 안에 조금 공기가 조금 들어가 있어야 자동 충전이 그나마 조금 됩니다. 근데 저는 이거 쓸 때는 무조건 에어펌프 써가지고 빵빵하게 해서 사용합니다. 에어를 강제적으로 주입시켜 줘야 되는데, 그럴 때는 이쪽에 있는 거를 다시 밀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닫아 주시고요. 코베아 라벨이 붙어 있는, 설명서가 붙어 있는 이쪽을 통해서 바람을 넣어 주시면 되는데, 노즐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탁 꽂아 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바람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한번 넣어 볼게요. 저는 발펌프를 사용합니다. 여러 가지 노즐이 있는데 사이즈가 맞겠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딱 꽂고요. 지금부터 열심히 그럼 밟아주면 됩니다. 반대로 밟았네. 아, 벌써 다 들어간 것 같네요. 어, 빵빵해졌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먼저 빼기 전에 눌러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닫아주시고, 와, 빵빵합니다.
어, 충분합니다. 이게 또 두께감이 어 보자, 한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는 되거든요. 정확히 몇 센티미터인지는 모르겠는데 손가락, 딱 손가락 사이즈 정도 됩니다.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칠, 팔 센티미터. 그래서 겨울에도 냉기도 안 올라오고 참 좋습니다. 제가 이거 요걸로 해가지고 겨울에도 많이 사용해 봤거든요. 따뜻해요. 혼자 자기에는 충분하고요. 둘이서 자기에도 충분합니다. 아, 이게 또 촉감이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재질이 스웨이드 재질 해야 되나? 약간 천재질이 있어요. 그래서 귀찮을 때는 여기 뭐 안 깔고 그냥 위에 누워도 아무런 불편함이라든지 뭐 찝찝한 거 그런 거 없어요. 이게 좋은 게 진짜 편안합니다. 에어매트 잘못 사시면은 진짜 불편한 거 아시죠? 근데 이거 편해요. 편하고 가벼워요. 진짜 가볍습니다. 우와, 가볍습니다. 보통 이런 에어매트를 쓰시는 분들 중에 그 에어박스인가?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부피도 부피고 이거 무겁잖아요. 이것도 뭐 부피가 좀 있기는 있는데 여기에 딱 들어가거든요. 이 정도면 컴팩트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자갈밭에서 편하게 자는 것 치고는 괜찮죠. 백패킹으로는 절대 무리고 미니멀 캠핑, 미니멀 캠핑한테도 조금 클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요거는 가지고 오면은 진짜 쾌적하게 잘 수 있어요.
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We
이게 또 뒷면은 약간 이 회색깔이에요. 그래서 정면이 지겹다, 색이 지겹다 싶으면 이렇게 뒤로, 뒤로도 저는 뒤로 해가지고도 많이 잤어요. 의도적으로 잔 건 아니고 <laughs> 모르고.
mountains in the
가볍죠? 엄청 가벼워요 진짜. 진짜 가벼워 진짜. 우와, 바람에 날려가지고. 그리고 이쪽인가? 봉제선이 터진 적이 있어요. 제 실수로. 사실은 그때 너무 추워가지고 겨울에 이 앞에서 난로를 쬐다가 이 난로에 열이 받아가지고 여기가 터졌었거든요. 코베아에 보내줬더니 한 이 년, 삼 년 됐는데도 무상으로 그냥 에이에스 해줬습니다. 말끔하게.
your shadows in the trees, holding on.
아, 또 제가 그거를 말씀 안 드리고 했네. 요거 절대 협찬이나 광고 아닙니다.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제품 제가 한 삼 년 전에 코베아 대란이 일어났을 때 샀어요. 그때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get했습니다. 무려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가 정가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칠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십육만 원인가 십칠만 원인가 주고 샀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도 아직 판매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는 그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진짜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더블 말고 싱글, 그때는 싱글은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싱글을 많이 찾았는데, 아, 그때 싱글도 하나 살 걸 그랬어요. 솔직히 혼자 다닐 때는 이 정도 사이즈까지는 필요 없잖아요. 그래도 웬만하면 진짜 한여름 빼고는 들고 다니려고 합니다. 진짜 편해요. 네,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빼는 거 안 찍었구나. 공기 빼는 건 간단해요.
톡 잡아당기면 됩니다. 돌려서 톡 잡아당기고. 근데 기다리다 보면 이게 자동 충전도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계점까지 밖에 안 빠져요. 그럴 때는 뭐다? 그냥 막 몸으로 문대주면 됩니다. 한번 반으로 접은 다음에 하면 다 뺐습니다. 안에 끈이 이렇게 두 개 들어있거든요. 걸어 가지고요, 이렇게 당겨서 쫙 이렇게 붙여주면 끝! 반대쪽도 똑같이 찍찍이 붙이면 끝! 딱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 정도면은 뭐 그렇게 패킹이 큰 편은 아니죠. 이거는 집이고요. 이거 여기다가 싹 좋죠? 이 정도면 컴팩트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아무튼 오늘은 코베아 코베아 더블럭스 캠퍼 쓰리디 더블럭스 에어매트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괜찮은 것 같죠? 제가 진짜 애증하는 제품이에요. 제 친구들이 이 매트에서 자보고 안 편하다는 사람 한 명도 없었고 전부 다 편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이거 새 걸로는 비싸서 못 사고 중고 가격으로 해가지고 십만 원 초반대에 아마 중고 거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앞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캠핑 장비 중에서 제가 진짜 마음에 들어하는 장비들 가끔 가다가 이렇게 리뷰 해드릴 테니까 혹시 제가 이 영상을 보시다가 어 저거 한번 리뷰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장비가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아, 날이 좀 춥네. 난로를 조금 켜야겠다. 아, 날이 또 살짝 추우니까 이렇게 난로도 살짝 켜놓고. 근데 고기는 역시 밥하고 먹어야 될 것 같아. 나 밥을 좀 해야 될 것 같다.